안녕하세요. 천지신당입니다.
범띠분들 또 8, 9, 10월 달의 운세를 또 천지신당 선생님과 콕 찍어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.
네. 작년까지만 해도 큰 변화 없이 무사무탈하게 그러고 있었는데 올 한 해는 상반기부터 시작해서 하반기까지 급사를 타고 있어요. 급물살을. 그러다 보니 우왕좌왕이 많았는데 8월 달부터는 정리가 된다.
어, 어,
이제 내가 앉을 곳, 내가 할 곳 정해져서 그거 하나로 8월 달부터는 시작을 한다.
네,
마음도 안정을 찾고 금전도 나간 돈도 들어오면서 안정을 찾고 가정도 평화롭고 몸과 마음이 다 행복하다.
음, 어,
8월부터는 정리정돈이 되는 달.
아, 자, 그럼 9월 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자, 9월 달은 정리정돈만 해서는 되지는 않잖아.
네,
이 자존감이, 자존심이 하늘을 높게 막 찔러.
네, 네, 네.
다 가질 것 같아. 다 가져야지.
어, 다 가진다고요?
다 가진다고. 오, 다 가져.
저는 갑자기 그럼 겸손해져라 이 얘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다 가져도 되는 거예요, 그러면? 범띠분들은?
노져올 때 어떻게?
아, 물 들어올 때 노져라.
저라. 그렇지.
아,
저어야지. 그렇게 움직일 때 그냥 앞뒤 보지 말고 그냥 확 수확을 해라. 그래서 9월은 어떻다?
다 가져라.
다 가져라.
아, 좋습니다.
응.
그러면 10월 달로 한번 또 넘어가 볼까요?
10월 가졌잖아.
네,
좀 진정해야지. 또 먹으면 체하잖아. 그치? 문서도 있는 데서 또 가지게 되면 사람 욕심은 우리가 한도 끝도 없잖아.
네, 네,
더 가지고 싶고 더 잘하고 싶고 그러기 때문에 그 욕심이 자칫 잘못하면 도가 넘어서 나에게 해롭게 안 좋게 작용을 하니 조금 내려놓고 욕심보다는 가졌으니 그거를 다시 정리를 해서 조금 안정화시켜라.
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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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
근데 자칫 잘못하면 체해.
음,
체하기 때문에 내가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좀 넉넉하게만 욕심을 내지 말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.
네,
범띠분들 8월, 9월 달은 다 가져. 쟁취해.
네, 네, 네,
다 내 거야. 다 가질 수가 있어. 10월은 가진 거를 잘 지켜나가는 게 아주 이로울 거예요. 욕심 너무 내지 마십시오.
네.
여기까지 범띠분들의 운세를 천지신당에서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